자, 이거가 x가 사보다 작으면 어쩌고 저쩌고, x가 사보다 크면 어쩌고 저쩌고. 결국 이건 뭐야? 축의 방정식을 주어진 거죠. x는 뭐로? 사로. 그렇지. 그치? 근데 뭔지 어쨌든 모르니까 이걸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 주시면 되죠. 이분의 일로 먼저 묶었어요. 그러면 x제곱 들어가고요. 얘는 사 엠 엑스죠. 반해주고요. 제곱해주면 얼마 들어가요? 사 엠 제곱. 맞죠? 그 다음에 없었던 애가 생겼으니까. 맞지? 마이너스 사 엠 제곱인데 나오는 건 마이너스 이 엠 제곱 플러스 이 엠 플러스 삼 요거 나오지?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일 들어가고 x 플러스 이 엠 제곱 들어가고 마이너스 이 엠 제곱 m 제곱 삼 요거 나오네? 근데 어? 어? x가 뭐라고? 축의 방정식 x가 사. 그렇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어, 그렇지. 이거라는 거죠. m은 마이너스 이. 요거란 얘기지. 대심이.
네.
자, 그렇게 들어, 아, 네. 자, <laughs> 그렇게 들어갔을 때 꼭지점의 좌표가 a, b래. 자, 꼭지점이라 하면 여기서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엠 하고 마이너스 이 엠 제곱 플러스 이 엠 플러스 삼이잖아. 맞지?
네.
그러면 얘가 어차피 우리가 이거 사인 건 알고 있으니까 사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 여기다가 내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죠?
네.
얘 사죠? 마이너스 팔 이렇게 이거잖아.
네.
되나요? 찢어지시겠어. 마이너스 일, 네. <laughs> 순종하는 거야? 입 찢어진 게 <laughs> 순종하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A 마이너스 마이너스 B야. A 마이너스 마이너스 B야. 그러면 얼마야? 십삼. 그렇지. 답은 오 번.